아빠, 아빠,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찾아봐. 여기 있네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, 여기. 아빠 여기 있다고. 어디 가? <laughs> 어디서 소리가 들려? 어디서? 오, 찾았다. <laughs> 오, 찾았다. 그러니까 아까 갔던 자리로 막 쫓아가는 거야. 예, 봤어, 봤어. <laughs> 숨는 거 봤어. <laughs> 봤어, 아빠가 봤어. 아이고, 신났어, 신났어. 야, 서울에서 이렇게 지 혼자 뛰놀 자리가 어디가 있어? 아빠 어디 갔지? 안 돼. <laughs> 아이, 재밌다. <laughs> 잡았다. 잡았다. 아빠 잡았다.